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스터디 18입니다. 문제풀이 시작해 볼까요? 18번. 18번은 전치사 어휘 문제. 자, D번에 afterward. Afterwards는 그 후에라고 외웠죠. 물결이 없죠. 물결이 없는 건 갈로 부사 찌끄레기. 자, 나머지 세 개는 동그라미 전치사. 뜻에 다 물결이 있죠. 자, 그러면 잘 보겠습니다. 빈칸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그러면 해석합니다. 동사 밑줄 가볼까요? Has 바라건대 risen. 자, 바라건대 올랐다 이 말이죠. 자, A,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 그럼 여러분들 기대를 제외하고 올랐다. 이상하죠? 자, 앞에 주어는 income 수익입니다. 수익이 올랐다 기대를 제외하고 이상합니다. Beyond 뭐뭇을 넘어, 뭐뭇을 초과하여. 그래서 수익이 올랐습니다. 기대를 초과하여 올랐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올란 거죠. 맞죠? 답은 B죠. Below는 아래로니까 뭐뭐 아래. 이상합니다. 답은 B 답 하겠습니다. 그리고 1번 별표. 중요하죠. Beyond 중요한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우리 수익 소득이라고 하면 셀 수 있는 가산명사 파란색 profit입니까? 그 다음에 income, revenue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gains. Gains는 항상 s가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earnings, earnings, earnings도 s가 꼭 붙어 있어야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returns. 뿌렸으면 걷어들여야죠. returns. returns도 s가 항상 붙어 있어야 됩니다. 셀 수 있는 가산명사입니다. 수익, 소득 다 외워줍니다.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보십니다. 2번 문제. 2번 문제는 자, 전부 다 WH 접속사들입니다. 뭘로도 접속사라 빈칸을 세모 쳐 넣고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GSL이라는 이 업체는 주어입니다. 여러분들 주어 뜨자마자 접속사가 뜨게 되면 항상 100% 형용사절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00% 형용사절. 그리고 항상 주어 다음에 동사 아니면 가로치는 습관. 주어 다음에 동사 아니면 가로치는 습관. 뭐 나올 때까지? 동사 나올 때까지. 그래서 제가 동사 밑줄 못 끄면 집에 가라 그러죠. 자, 그럼 봅니다. 동사 밑줄 꺼줍니다.
동사 sold 팔았대요. 또 동사 밑줄 will 곧 be expanded 껐어요. 그러면 동사 나올 때까지니까 이렇게 닫으시면 되는데 콤마 콤마로 이미 구분을 잘 해놨군요. 자, 괄호 빼고 속도 가면 GSL사는 곧 뭘 확장시킬 거다? 사업을 확장시킬 겁니다. China로 되겠네요. 됐죠? 잘 읽어놨죠? 주어 뜨자마자 접속사 100% 형용사절. 형용사절은 동사 밑줄 거면서 이름 짓기. 항상 시험은 첫 번째 주격 짓기와 두 번째 목적어 없는 목적격, 목적격은 시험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세 번째 주격 다음에 항상 뭐 짓기? 소유격 짓기. 소유격은 항상 whose 하나밖에 안 쓰며 주격 시험을 치시고요. 주격 시험을 치시고요. 나머지 주격 아니면 그냥 whose 찍기. 원래 소유격이 난이도가 높아요. 높은데 전국 학생들이 잘 틀리는데 우리 반 학생들은 왜 잘 맞추느냐? 주격 아니면 그냥 whose 찍기니까. 맞죠? 자, 지금은 접속사 세모 뒤에 동사 밑줄이 붙어서 따라 나왔으므로 주어가 없다고 하여 당연히 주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둘 다 막 쓰는 that이 있습니다. 선행사가 회사 이름 사물이라 which 가능하고 막 쓸 수 있는 that 가능하지만 우리 콤마 뒤에서는 that절을 쓰지 말라는 룰이 있으므로 다음 A번 which였습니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무 해석 없이 형용사절은 해석 없이 니은 붙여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면 그만이죠. 거의 두 배 팔았죠. 뭐만큼? 라이벌들만큼 많은 야채 씨앗들, 자, seed들, 요것들을 거의 두 배 팔았다 해서 니은 팔아난 GSL사는 곧 사업을 중국으로 확장시킬 겁니다. 잘했습니다. 다음 A번에 which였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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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이니까 요거 꼭 챙깁니다. 주격 아니면 뭐 찍? 소유격 찍. 자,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자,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는 자리가 명사 자리였습니까? 앞에 with 전치사. 그래서 강렬한 디자인, bold 진한, 진하면서도 강렬한 디자인과 뭐 명사 자리, B, capability 능력이죠. 됐죠? 뭐에 대한 능력? 마케팅에 대한 능력과 강렬한 디자인. 이 두 가지들 with 갖고 있는 콤마고 주절 미스 해리슨 씨는 has emerged 떴습니다. 이렇게 되죠. 뭐로서 떴어요? 뭐로서 떴어요? 자, 가장 큰 디자이너들 중 한 명으로서 떴다라는 뜻이 되겠죠. 패션 산업 분야에서. 자, 능력이라고. 그러면 capability와 그 다음에 ability 넣어도 정답이죠. ability 능력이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4번입니다. 4번. 4번 문제는 잘 보자. So that 부사절 접속사 뭐뭐하기 위해서 완전한 문장. 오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타입니다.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Now that입니다. 미안. Now that. Now that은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부사절 접속사 뭐뭐하기 위해서. 근데 부사절은 뒤에 완전한 문장을 쓰지 이런 동사 원형만 바로 쓰지 않죠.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을 써야 되니까 탈락입니다. 그리고 in spite of는 동그라미 전치사죠. 미쳤나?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쓰게. 맞지? 자, 그러면 하나 남은 답 and 맞습니까? And는 앞뒤가 똑같은 등위 접속사죠. 그래서 동사는 will manage 1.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그리고 and 그리고 and 그리고 접속사 또 동사 밑줄 2 will provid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슈퍼바이저님은 1번 동사도 할 거고 1번 동사도 할 거며 2번 동사도 할 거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답은 and였습니다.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5번 갑니다. 5번. 5번. 5번은 5번 별표 하나 줄게요. 5번. 5번 동사 밑줄 꺼보면 contribute to, contribute to 뭐뭐 에, 뭐뭐 에니까 우리가 contribute to라고 외웠는데 이 뜻을 헌신하다라고 외우지 않고 contribute to라고 외웠는데 헌신하다라고 외우지 않고 뭐뭐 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헌신하다, 뭐뭐 에 기여하다 이렇게 외웠으니 이 to는 뭐 to? 전치사 to. 그래서 to가 에, 아, 으, 아, 으, 로, 와 이렇게 해석되는 것들은 다 전치사들이죠. 맞죠? 일단 동사 밑줄 껐죠. contribute to. 그러면 동사 밑줄 끌 때 걸거치면 걸리적거리면 다 부사 찌꾸라기. 그럼 정답은요. 부사 C 답이었습니다. 그 상당히 뭐뭐에 기여하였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어휘 정리합니다. 항상 어떻게 쓰라고? Contribute 뭐뭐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헌신하다. 전치사니까 동그라미 치놓을게요. 그 다음에 be commit to 뭐뭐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헌신하다. 뭐뭐에 전념하다죠. Be dedicated to 뭐뭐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헌신하다. 뭐뭐에 전념하다죠. 그 다음에 devote 뭐뭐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헌신하다. 뭐뭐에 전념하다죠. 됐죠? 시험은 색깔론 것들이 시험이긴 한데 양인들이 주로 평상시에 많이 쓰면서 시험도 주로 내는 단어는 이 두 글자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급한 분들은 이거부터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Day 18에 study Day 18에 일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